HJR 1-2C N-12 이렇게 되어 있는 릴레이입니다. 얘의 전기적 단자 상태가 pin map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사양을 보면 HJR 1-2C D-12 VDC로 되어 있습니다. 1번은 릴레이 모델이고요. 2번은 코일 파워를 얘기하는 거고, 3번은 coil nominal voltage를 얘기하는 거로 되겠습니다. 장치에 설치된 그 모델은 12VDC니까 12V DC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의 pin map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pin map은 보시면 이렇게 총 8개의 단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 4, 6, 8, 16, 13, 11, 9. 1번하고 16번이 power source가 되겠습니다. 4번하고 6번이 지금 B contact으로 붙어 있는 상황이고요. 13번하고 11번이 B contact으로 붙어 있고, 그 다음에 6번하고 4번하고 8번은 떨어져 있고요. 13번하고 9번은 떨어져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HJR 12-C D-12V 이 모델에 대한 릴레이 pin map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은 G4-A에 대한 릴레이 설명이 되겠습니다. 장치에 부착된 제품의 모델은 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있는데 이게 좀 흐려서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G4A-1-A P2로 되어 있습니다. 사양을 이렇게 한번 좀 보겠습니다. 네, 릴레이의 결선 방법은 어떻게 되느냐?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바로 이 모델인데요. 여기 보시면 G4A1A-P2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in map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지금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pin map을 보면 1번하고 2번이 코일이 되었고 4번하고 3번이 지금 현재 B contact인지 A contact인지 지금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대형 리조트 또는 대형 호텔 숙박업소에 들어가 있는 파워전원 아니면 신호전원 제어하는 릴레이 중에 하나인 옴론 제품 G4A 시리즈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모델 그 numbering 하는 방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G4A에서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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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그래서 1번은 극성을 얘기하는 거고, 이제 2번은 이제 contact number SP, ST 다시 NO, 1A 뭐 이런 식으로요. 3번은 이제 terminal shape를 얘기하는 거고, 4번은 special function 기능을 얘기하는 것 같네요. 이제 P는 이제 PCB 타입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E는 long endurance라고 되어 있네요. Long endurance. 아, 발음 어려워. 예, 그래서 이제 얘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얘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려면 역시 1번하고 2번 단자에 전원을 연결해 가지고, 예, 이게 지금 비컨택 같은데요. 4번하고 3번이 얘가 이제 붙었나 떨어졌나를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또 다음 릴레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IRJ-2A-D12S 모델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델은요. 예, 맨 처음에 봤던 6발짜리하고 모양은 비슷한데 pin map이 틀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의 단자 pin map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대형 호텔, 대형 리조트, 예, 모텔, 일반적인 모텔, 호텔, 펜션, 리조트에서 많이 쓰는 전기 제어, 신호 제어, 릴레이인 그 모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 얘의 pin map을 보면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총 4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아래 하단 쪽이 파워가 되어 있고, 예, 우측 두 개가 약간 기럭지가 틀립니다. 얘 길이하고 얘 길이하고, 예, 짧은 쪽에 있는 게 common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아래가 바로 power source를 연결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릴레이가 그 키텍 장치, 전기 전략 장치에 들어 있는데요. 이런 게 이제 고장이 나면 이제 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세 발짜리 있을 때는 요거를 안 썼을 때는 이렇게 네 개를 되지만 요거를 쓸 때는 이렇게 다섯 발짜리 단자를 이용하면은 되고요. 네, 그러면 또 이제 다른 제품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또 다른 신호 릴레이인 통신 신호인 통신 제어 릴레이인 HF7520, 보면 HF75202로 되어 있습니다. 요 버전입니다. 요게 지금 장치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의 역시 또 pin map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내리시면 이거의 modeling number 규칙이 이렇게 있고요. HF7520 012 HSTPQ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설명은 이렇게 되어 있죠. 12는 coil voltage를 얘기하는 거고, 요 H는 contact arrangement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폼 H는 A 타입, A contact, C는 common contact 이런 식으로요. 참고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pin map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요. 여기에 코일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가 contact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 여기 코일 그림이 있고 3번, 4번, 5번이 contact 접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리 유지보수 할 때 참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발 다섯 총 5핀 중에서 두 핀이 코일이고 세 핀 있는 쪽이 출력 단자들이 되겠습니다. 계속 참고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죠. 여기도. 이렇게 해서 릴레이에 대한 설명을 마칩니다. 릴레이는 어디에 장착이 되냐면요, 산업장비의 그런 파워 PCB 보드에 들어 있습니다. 뭐 산업장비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많죠. 우리 상상을 못하는 그런 기관 산업에서 또는 우리 주변에 또 생활 그런 건축물이나 공장에서도 많이 쓰고 있죠. 일단 참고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릴레이가 예제로 설치된 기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데이터 시트에서 봤던 그런 이런 산업용 장비에 많이 달려있는 릴레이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릴레이가 이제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 아까 이제 검게 생긴 이런 것도 있고, 하얗게 된 것도 있고, 이렇게 또 생긴 모델들도 있습니다. 이 장비는 이제 대형 숙박시설이죠. 대형 숙박시설, 예, 호텔, 예, 모텔, 리조트, 요즘 최근에 유행하는 예, 무인텔, 무인호텔 이런데 이제 쓰는 기판인데요. 이 기판이 지금 작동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이제 그 HF7520, 예, HF7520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이제 HJR 1-2-10-M-12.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게 예, IRJ 1 A-D-12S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G4A 예, 1A PE가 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뭐 일반적으로 쓰는 릴레이인데요. 이거는 뭐 제가 옛날에 봤던 기종인데요. 잘 안 보이네요. 아무튼 얘는 뭐 실내가 릴레이 내부가 다 보이니까 얘는 파워 소스를 찾는데 큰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 그럼 얘를 이제 뒤돌아 보겠습니다. 자, 이제 뒤돌아 보시면 이제 여기가 아까 이제 그 HF7520의 그 연결 단자 부분이죠. 단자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예, DC 12V에 해당하는 전원을 공급을 해줘서 요렇게 예, 이쪽에 단자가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데를 체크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개, 그 다음에 이쪽에도 역시 하나, 둘, 셋, 네 개, 두 개, 두 번째 HF7520 이렇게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세 번째, 세 개 있었으니까요. 또 이제 요거, 예, 요것도 마찬가지죠. 얘도 여기다가 파워를 연결을 해주고 그 결과를 컨택을 여기 체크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놈은, 예, 요거는 아까 네 발짜리였죠. 여기가 길고 여기가 짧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파워 소스는 여기에다가 공급을 해줘서 체크를 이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얘는 이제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한 거니까요. 역시 여기다가 파워를 공급해 주시고 여기다가 컨택 상태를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를 이제 둘러보면 요거죠. 요거, 예, 요거, 예, 얘는 이렇게 보면 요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G4A 이제 얘인데요. 얘가 조금 이제 큰데 애매하게 생겼죠. 그래서 쫙 따져보면 아까 그 그림에서 본 G4A 시리즈 하나, 둘, 예, 셋, 단자가 셋, 여기 단자가 넷 이렇게 되겠습니다. 단자 보면 이쪽에 조금 짧은 쪽으로 파워 소스를 연결해 주시고 그 결과를 이쪽에 요놈하고 체크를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또 파워 소스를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에 소스 출력을 컨택 접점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컨택 확인, 파워 소스 연결. 보통 12V인데 여기서 나온 건 대부분 12V인데 12V 전원 파워를 다 걸지 마시고 한번 9V에서 10V 정도의 그 전압으로, DC 전압으로 걸어 주시면은 릴레이가 크게 손상되지 않은 상태에서, 코일이 손상되지 않는 상태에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얘는 일단 뭐 이런 다이오드라든지 코일이라든지 이런 뭐 콘덴서, 안정형 콘덴서, 릴레이 이런 거 다 교체를 일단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또 이렇게 역전류 방지하는, 노이즈 방지하는 이런 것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다 확인해 보시고서 한번 수리해서 고쳐서 쓰면 또 좋을 수도 있어요. 얘도 아마 가격이 아마 비쌀 거예요. 최소한 10만원 가까이 되거나 뭐 5만원 이상은 갈 거예요. 얘가 5만원 이상을 갈 건데 모르겠습니다, 가격은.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긴급하게 또 전자부품을 또 전기 제어하는 부품을 또 긴급히 점검해서 수리를 해서 출동을 해야 될 상황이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